아, 여우 따라가는 거? 저는 여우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그 새색, 아. <laughs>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은 플바의 덕심을 내려놓고 피씨판으로 게임을 하나 구매했는데 그건 바로 소니 퍼스트 게임의 이식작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즈 컷 피씨판입니다. 본 작품은 오픈월드 기반의 액션 장르이며 출시는 바로 오늘인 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로 특히나 고오스를 하고 싶었지만 플스를 보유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정말 두 팔 벌려 반겨주실 것 같은데 저는 플스포 버전으로 엔딩을 보고 추가로 플스파이브 버전까지 포함해 아주 알차게 이 회차를 불태웠습니다. 근데 피씨 버전의 이식 상태가 궁금하여 이렇게 또 질러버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미 씹고 뜯고 맛본 게임이라 게임의 재미를 다시 느끼기보다는 최적화와 때깔 위주로 살펴봤기에 고오스의 자세한 리뷰를 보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나오는 영상을 눌러주세요. 그럼 고오스 피씨 버전 시작해보겠습니다. 고오스는 이십 년 플스포 황혼기 때 나온 마지막 소니 퍼스트 게임인데요. 출시 당시 아름답게 표현된 오픈월드와 그 안에 꽉 채워져 있는 콘텐츠들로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거기다가 전세대로 나온 게임인데도 체감상 로딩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 맘 편히 빠른 이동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새로운 콘텐츠들이 추가된 디렉터즈를 다음 해에 전세대와 현세대로 출시하였는데 당시 새로운 콘솔인 플스파이브의 성능을 살려 포케이 육십 프레임, 로딩 개선, 듀얼센스 적용 등등 여러가지의 기능적 추가 사항들 덕분에 많은 분들의 눈이 편안해지셨을 겁니다. 암튼 피씨판 고오스 후기를 한다면서 이렇게 콘솔 플레이스테이션판에 대해 길게 말하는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요. 그 이유는 제가 고오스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이미 만족한 몸인 줄 알았으나 피씨 버전으로 아니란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일단 게임 오프닝부터 눈이 즐거웠고 더불어 고오스 피씨판을 이식한 곳이 얼마 전 호포회에서 우월한 기술력을 보여준 소니의 산하 개발사인 닉시스 소프트웨어라 이미 품질 보증서가 붙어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 화면에 띄운 표는 고오스 피씨판 공식 사양표로서 아주 잘 뽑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십일 대 구, 삼십이 대 구, 사십팔 대 구와 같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도 지원하여 콘솔과 달리 광활한 세계를 접할 수 있고요. 다만 가장 오른쪽에 위치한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보면 그래픽 카드가 알티엑스 사공팔공으로 잡혀있는데 참고로 고오스가 피씨판으로 출시하면서 디엘에스에스, 에프에스알 쓰리, 인텔 엑스이에스에스와 같은 upscaling과 프레임 생성 기술도 적용시켰기에 그래픽 옵션만 요리조리 잘 건드려보면 합리적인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피씨판이라고 해도 내용물이 다르지 않고 이미 플스파이브 버전도 정말 훌륭했기에 상대적으로 큰 감흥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콘솔판보다 더 세밀하게 표현된 그래픽 덕분에 바람에 따라 움직이는 배경 오브젝트에 놀랬으며 원색으로 표현되어 돋보이는 은행잎과 단풍잎이 걸을 때마다 발에 치여 휘날리는 걸 보면 아마 저처럼 감탄을 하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는 당연한 거지만 피씨에서도 듀얼센스 패드를 연결하면 콘솔판과 동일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 이미 수많은 게임들을 리뷰를 하면서 듀얼센스 패드에 극찬을 했었기에 이번에는 반대로 액박 패드로 선행 플레이를 하여 기본 진동 방식으로 된 패드를 사용함에 따라 고오스가 주는 경험이 어떤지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진동 자체가 약하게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고 특히 이동 시에 세세하게 표현된 진동이 없다 보니 게임을 할 때 심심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추가로 듀얼센스 전면부에 있는 스피커가 액박 패드에는 존재하지 않기에 패링 때 유저의 귀를 찰지게 후리는 날카로운 칼의 마찰음이 없어 더더욱 힘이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 본작과 함께 듀얼센스 패드도 무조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게임에서 주는 경험 자체가 달라요. 개인적으로 고오스 피씨판의 만족도가 너무 높아 콘솔로 이 회차를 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엔딩을 다시 달렸을 것 같아요. 그러니 오픈월드 장르를 좋아한다면 꼭 고오스 피씨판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